얼마 전 이천이십이 년 WWDC 행사가 있었습니다. 엠투 칩을 기반으로 한 엠투 맥북 에어 프로 등 볼거리가 있었지만 제가 가장 궁금해했던 iOS 십육, 과연 어느 모델까지 지원을 해줄 것인가, 이 부분이 제 관전 포인트였습니다. 에스이 일 세대를 한 번씩 꺼내 사용하는 저로서는 기대 반 걱정 반이었죠. 그리고 설마 설마 하며 결과를 기다렸지만 더 이상 에스이 일 세대는 지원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iOS 십육을 지원하는 모델은 아이폰 팔 이상의 기기에 대해 해당이 되었죠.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 팔을 들고 왔습니다. iOS 십육의 막차를 탄 아이폰 팔, 과연 이천이십이 년에 아직까지 현역으로서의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요? 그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팔의 iOS 십육을 언급하기 전에 간단하게 디자인부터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아이폰 팔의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기기입니다. 단 한 개의 싱글 카메라는 지금 나오는 인덕션 삼 구 디자인에 비해 엄청나게 깔끔합니다. 개인적으로 골드 색상의 뒷면 유리는 고급스러우며 가장 선호하는 색상이었죠. 그리고 뒷면에 아이폰이라는 레터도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디테일이 예전 애플의 감성을 되살려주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출시되고 있는 아이폰의 뒷면에는 사과 마크만이 존재하고 있으니 말이죠. 전면에는 아이폰의 상징인 홈버튼, 홈버튼 역시 아이폰 세븐부터 적용된 물리 버튼이 아닌 햅틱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노치가 없는 디스플레이, 물론 위아래로 엄청나게 광활한 베젤은 지금 시점에 적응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면부의 화이트 색상의 베젤은 현재 홈버튼이 있는 에스이 삼 세대에서도 더 이상 출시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아이폰의 상징으로 남아있게 되었죠. 홈버튼에 향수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아이폰 팔의 디자인은 꽤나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애플도 그걸 아는지 에스이 이 세대 그리고 삼 세대의 디자인을 아이폰 팔로 채택을 하였죠. 자, 그럼 디자인적 요소는 이쯤하고 메인으로 사용을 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의 기본 앱을 사용할 때는 정말 아이폰 십삼 프로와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물론 속도가 동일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진 앱, 계산기, 알람, 애플뮤직 등 기본 앱의 구동 속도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웠거든요. 사진 앱을 스크롤할 때도 답답함을 느끼지 못하였고 애플뮤직을 통해 노래를 들을 때에도 역시 너무나도 자연스러웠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불편한 부분을 꼽는다면 어플의 성능이 아닌 백이십 헤르츠와 육십 헤르츠에서 오는 프로모션 디스플레이의 차이였습니다. 이 부분은 아무래도 역체감 때문인지 확실히 버벅거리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아무래도 아이폰 팔은 육십 헤르츠까지만을 지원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아이폰 팔의 문제가 아닌 아이폰 십삼을 제외한 모든 기기의 문제이기 때문에 아이폰 팔만의 단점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였습니다. 애플의 기본 앱의 구동 속도는 비슷하다고 결론을 내렸지만 과연 서드 파티 앱의 속도는 어떨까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앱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인스타, 당근마켓, 티맵, 유튜브, 네이버, 넷플릭스 등 물론 대체적으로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답답함을 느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십삼 프로와 같이 놓고 사용을 해보니 비교적 느리다라는 표현이 정확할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에 사용하기에는 어느 정도 무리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앱들은 대부분 빠릿한 속도를 필요하는 앱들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게임 앱을 구동할 때는 속도의 차이가 명확하게 느껴졌습니다. 가끔 하는 게임을 동시에 구동해보니 로딩 속도의 차이가 제법 발생하였습니다. 원신의 경우 아이폰 팔로 구동을 하기에는 버벅거림과 뒷면의 발열이 굉장히 심하였죠. 그리고 포켓몬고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테스트를 하면서 간만에 예전에 했던 포켓몬고를 접속하니 추억 소환 제대로 하게 되네요. 이렇게 본인이 주로 하는 게임이 있다면 폰의 차이가 많이 발생하신다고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게임을 제외한 입장에서는 아이폰 팔의 구동 속도는 현역으로 사용하기에도 아직 충분하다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iOS 십육 업데이트를 통해 변경된 부분에 대해 유독 눈에 띄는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iOS 십육으로 업데이트되면서 잠금 화면이 대폭 변경되었습니다. 배경화면에 들어가게 되면 잠금 화면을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커스텀할 수 있게 되었죠. 세 칸의 위젯을 통해 애플워치에 연동된 피트니스 정보라든지 날씨, 이벤트, 대기질 등 손쉽게 변경을 해줄 수 있었고, 이에 따라 잠금 화면에서도 한눈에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서체 및 색상을 손쉽게 변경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기 스타일에 따라 커스텀할 수 있다는 부분이 좋기도 하였지만 반면에 너무 아이폰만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닌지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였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의 폐쇄적인 면을 좋아하는 편이었거든요. 암튼 인물 사진을 설정하게 되면 아이폰에서도 시계 앞으로 사진이 튀어나오는 효과를 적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기능은 애플워치 세븐에 있는 기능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팔에서 이 기능은 지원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버그인가? 아무리 인물 사진을 가져와도 시계 앞으로 사진이 나오질 않았거든요. 알아보니 아이폰 텐에스 이상부터 적용이 되는 기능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폰 팔의 에이 일레븐 칩의 성능 부족으로 인해 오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iOS 십육을 지원해준다곤 하지만 온전히 백 퍼센트를 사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이폰 팔을 이천이십이 년에 사용할 만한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도 라이트하게 무리 없이 사용하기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전에 리뷰했던 에스이 일 세대는 지금 사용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였지만 팔의 경우에는 게임을 제외한다면 충분히 현역으로 뛸만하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럼 조금 더 사용해보고 추가적인 내용에 언급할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